주님 평화. 예, 지금 전철 기다리고 있고요. 어, 오늘 그 제일독서 집회서 육 장 오 절에서 그 이하 말씀 참 와닿더라고요. 그 온유하고 좋은 친구들 많이 사귀고, 그렇지만 조언하는 사람은 정말 천 명에 한 명 많이 필요하다는 게 아니죠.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가니까 음, 정말 지-, 진실한 조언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결국 그건 친구 중에 한 명이겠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친구를 거르고 어떤 친구를 사귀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가 쫙 나와요. 정말 말씀 한 줄 한 줄마다 옳은 말씀이에요. 한번 여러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나 편할 때, 나 놀 때, 나 잘 살 때, 나 즐거울 때만 함께하는 친구들. 그러나 정작 내가 낭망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쓰러졌을 때 외면하는 친구들 많아요. 찐인 줄 알았던 사람들이 아닌 적도 많고요. 정말 그런 귀한 친구, 나에게 진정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귀한 친구는 드물기도 하지만 우리가 식별할 수도 있어야 돼요. 그 식별의 눈을 주님께 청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사귀는 것이 아니라 세속적인 어떤 위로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친구를 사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식별하고 좋은 친구를 가릴 수 있는 또 눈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글 읽으면 아마 그런 생각이 번뜩 떠오를 겁니다. 그래, 이런 친구들을 사귀어야 돼. 내 주변에 보면은 나쁜 사람들 많은데 좋은 친구 사귀어야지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저도 그 생각과 더불어 한편으로는 내가 과연 남들에게는 어떤 친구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 생각엔 좋은 친구 같다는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그들이 바라보는 나는 어떤 친구일까? 정말 다 좋게 보일까? 그럴 것 같지도 않아요. 저도 그 오늘 집회서에서 말하는 그런 헛된 친구 중에 한 사람의 모습으로 있을지도 모르겠구나. 나에게서는 그것이 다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상대방에게는 상처를 주고 상대방이 어려울 때는 도망을 치고 또, 음, 상대방을 어떤 이용해서 나의 어떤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 솔직히 제 스스로는 그걸 몰라요. 하지만 삼자의 눈으로는 그런 모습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나도 누군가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 오늘 복음 말씀에 나오는 그런 친구가 되기 위해 노력해야겠구나. 그런 벗이 되기 위해 힘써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내가 좋은 벗을 사귀려고 하는 그 마음만큼 일종의 이것도 우정의 황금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나도 누군가에게 좋은 벗이 되기 위해서 어, 힘쓰는 그런 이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 행복한 우정 쌓으, 쌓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주님 평화.